안녕하세요, 주강입니다. 칠월 삼십일 백만 원으로 천만 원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총 평가 금액은 이백팔십만 구천육백구십칠 원으로 현재 지금 진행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전에 추천드렸던 종목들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칠월 십구일 추천드렸던 링크제니시스. 오늘 링크제니시스는 십일 점 영오 퍼센트 상승 마감하면서 만 백오십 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도 장중에 만 천육백오십 원까지 슈팅이 나와줬거든요. 거의 이십칠 퍼센트까지 슈팅이 나와줬는데 일단 수익 나셨던 분들 모두 수익 축하드릴게요. 저희가 최소로 만 오백 원에서 만 이천 원대 부근에서 익절로 대응하자 안내를 드렸고요. 일단은 뭐 저희 채팅방 분들은 대부분 다 익절로 대응을 하셨거든요. 물론 이제 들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아직까지는 대응 못 하셔가지고 일단 그래도 일단 수익 나셨던 분들 모두 수익 축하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일단 익절로 대응을 했고요. 일단 링크제니시스 오늘 거의 만 이백 원대에서 매도로 안, 그 매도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수익률이 이십이 점 팔팔 퍼센트 수익이고 현재 손익금액 오십이만 삼천백사십육 원 수익으로 일단 진행을 했고요. 그래서 현재 총 추정자산 이백팔십만 구천육백구십칠 원으로 지금 일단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그래서 뭐 들고 있는 종목은 없어요. 오늘 그냥 일단은 사지도 말고 일단은 진행하자, 그 보유 자금들 홀딩하자 안내를 드렸거든요. 자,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수익 나셨던 분들 수익 축하드리고요. 일단은 지금은 아직까지는 뭐 거진 이전 고점 부분까지도 한번 왔었죠. 그래도 한번 일단 눌러줬다가 다시 한번 더 뭐 뚫어줄 수도 있지만은 어쨌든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보지 않을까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보다는 조금 뭐 눌러주는 구간이 나온다면은, 이런 식으로 눌러주는 구간이 나온다면은 다시 한번 더 잡아서 반등 나오는 구간을 한번 먹어봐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번 좀 지켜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아무래도 한 만 이천 원대 부근은 충분히 넘어서 한 만 삼천 원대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만 이천오백 원대까지는 한 번 더 슈팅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는데, 아직까지는 일단은 매집 진행 중입니다. 이제 크게 봤을 때도 충분히 뭐 추가 슈팅이 나올 수 있겠지만 한 번 더 눌러질 거라고 예상을 해요. 이후에 다시 한 번 더 이걸 잡아먹고 위로 한 번 더 슈팅이 이어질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더 크게 봤을 때에도. 그래서 좀 시간이 걸리겠지만은 일단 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나쁘지 않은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계속해서 매집 진행 중인 걸로 확인되네요. 자, 이렇게 좀 참고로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사월 이십일일 추천드렸던 종목 세아.
오늘 세아는 영 점 구오 퍼센트 하락하면서 이천칠십오 원으로 현재 지금 마감을 했고요. 일단 생각보다 조금 많이 지루하게 흘러가고 있는데, 일단 단기적으로 아직까지 하락 추세가 완전히 멈췄다라고 보긴 아직 어렵습니다. 아직까지는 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도 조금만 기다리시면은 해당 구간에서 지지만 해준다면은 약간의 그 박스권이 진행되면서 다시 한번 더 슈팅이 이어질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물론 이전 고점으로 인해서 약간의 그 벽이 생기겠지만은, 저항이 생기겠지만, 이후에 또 약간의 횡보가 또 걸려지면서 또 추가적인 슈팅까지 이어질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기간이 저 같은 경우에 예상하기로는 짧아도 한 이, 뭐 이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면은 충분히 이 추가 슈팅까지 이어지지 않을까 지금 예상을 하고 있고요. 자, 여기서 좀 세부적으로 좀 기다리신 기간이 좀 길다 보니까 많이 힘들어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뭐 간단하게 이렇게 안내를 드리지만은 조금 세부적으로 드리자면은, 일단 차트에는 패턴이란 게 존재해요. 물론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이 기존에 어떤 요런 패턴이 나와줬다면은 이후에도 이런 패턴이 또 진행이 되는 그런 패턴이고요. 뭐 잘 나가는 것들은 이런 식으로 가죠. 뭐 갑자기 이렇게 그 곡선들이 경사가 급하게 진행되는 것들도 있고, 조금 더디게 가는 것들은 한번 슈팅 나왔다가 눌러졌다가 이런 어떤 동일한 패턴의 흐름이 진행되는 경우를 많이 보셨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패턴이 없다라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고, 이 뭐 백 퍼센트 똑같은 패턴은 아니지만은 보시면은 이전에 요런 패턴들, 해당 요런 구간들을 보시면은 아마 어 이거 좀 비슷하게 흘러가는데 라는 거를 좀 보실 수가 있어요. 물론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참고만 하시기 바랄게요. 자, 여기서 슈팅 한번 나와주는데 일단 밑으로 한번 뺍니다. 그러면은 여기는 매물대가 또 발생을 해요. 물론 지금 요 매물대를 해, 그 소화를 시키려면은 슈팅이 한번 나와줘야 되겠죠. 그 물량을 소화를 시키고 밑으로 한번 뺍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물론 소화를 시켰고 세력도 이탈하지 않았어요. 단지 개미들의 물량을 실망 매물을 받아먹기 위해서 주가를 더 떨어뜨리고, 해당 요 구간에서 다시 한번 더 슈팅이 일어나면서 물량을 다 흡수합니다. 그리고 살짝 좀 횡보가 또 이루어지죠. 이후에는 어떻게 됩니까? 이전 고점을 뚫고 위로 슈팅이 나옵니다. 이렇게 해당 요런 어떤 패턴이 진행이 되고 있고, 제가 봤을 때도 추가적인 더 상승이 가능할 거라고 지금 보여지고 있거든요. 요 해, 지금 세하라는 종목의 어떤 구간에서. 그러면 지금 이 패턴을 한번 보시고 다음 패턴 한번 보시면은, 자, 요 슈팅이 한번 나와줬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더 매물대가 형성이 되었고, 그리고 밑으로 좀 빠집니다. 그 후에 어떻게 됐나요? 이렇게 슈팅이 또 나와주죠. 물론 여기에 있는 매물대를 좀 소화를 다 못 시킨 상태지만 일단 소화를 시키려고 하는 중이었고, 이후에는 주가를 쭉 빼버려요. 이렇게.
그리고 이 이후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다시 한 번 더 슈팅이 이어 올라오면서 여기에 있던 매물대도 다시 잡아먹고 다시 한 번 더 추가적인 슈팅까지 이어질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해요. 일단 세력이 빠지지 않았다면은 무조건 주가를 끌어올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현재는 우상향으로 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천천히 가고 있지만은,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 조금 힘드시겠지만은 시간을 조금만 더 투자를 하셔가지고 좀 기다려 주시면은 충분히 큰 수익으로 가져가실 수 있는 그런 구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힘내주시고, 지금 손실이다 하더라도 적어도 한 제가 봤을 때는 약 한 뭐 이, 삼 개월이면은 충분히 그 안에 저희가 생각하는 그 목표가까지 이전 고점을 뚫고 슈, 추가 슈팅까지 이어지는 걸로 해서 적어도 삼천 원대까지는 충분히 가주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홀딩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다리셨는데 아깝잖아요. 물론 지금 해당 구간에서 손절을 하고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서 빠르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종목이 그렇게 뭐 끝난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무리하게 대응하실 필요는 없다는 거 다시 한번 더 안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요. 혹시라도 뭐 슈팅 한번 나와준다면은 여기에서 한번 정리를 하고 밑에서 다시 잡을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왕이면은 잡는다기보다는 조금 시간을 기다렸기 때문에 시간만 조금만 더 투자해서 그냥 끌고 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세아가 현재 지금 진행되고 있는 방향을 안내를 드렸고, 그리고 오월 육일 추천드렸던 대한뉴팜. 대한뉴팜은 영 점 사사 퍼센트 하락하면서 만 천삼백 원으로 현재 지금 마감을 했습니다. 요즘 진행되는 게 약간의 박스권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저희가 생각했던 그런 구간에서 반등이 나와주면서 크게 슈팅이 이어지진 않고 있는데 일단 조금 기다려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도 일단은 잘 지지해주면서 옆으로 박스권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 중입니다. 이후에는 뭐 아시다시피 슈팅으로 아마 이어지지 않을까, 좀 시간이 걸리고 있긴 한데 그래도 슈팅으로 아마 이어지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는데 일단 지켜보도록 할게요. 기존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 계속해서 홀딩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칠월 팔일 추천드렸던 바이오 솔루션.
바이오솔루션은 이 점 이칠 퍼센트 하락하면서 이만 팔천 원으로 현재 지금 마감을 했습니다. 주가 조금 빠지긴 했는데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아직까지는 뭐 하락 추세가 끝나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거짐 다 내려왔다라고 생각을 해요. 추가적인 하락은 좀 없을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 자, 아마도 살짝 반등이 팔월 달부터는 살짝 반등이 나와주면서 이 하락 추세를 뚫어줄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만약에 추매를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이 하락 추세를 뚫어준 후에 다시 눌러준다면은 그 눌러주는 구간에서 추가적인 매수로 분할로 매수를 하시기 바라며, 그리고 기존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계속해서 홀딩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그렇게 긴 시간이 아닐 거라고 생각해요. 저희가 생각하는 목표가까지 슈팅 나오는 데까지는. 그래서 뭐 한 달, 한, 한 달 채 안 걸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계속, 계속해서 홀딩 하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자, 이렇게 해서 이전에 추천드렸던 종목들 다 확인했고, 다시 한 번 더 조금 확인할 게 있냐 보니까 일단 지수가 조금씩 빠지고 있죠. 좀 걱정이 많으실 텐데 제가 뭐 지수에 대해서 잘 아는 건 아니지만 일단 뭐 차트에 대한 흐름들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현재 지금 박스권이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 구간입니다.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 밑으로 좀, 좀 빠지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런 구간에서 이 장기 이평 밑으로 해서 이 녹색선 거진 제가 봤을 때는 한 삼천백오십 포인트 혹은 삼천백사십오 포인트 구간에서 한번 지지를 해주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이때까지 한번 슈팅이 나온 후에, 이전에도 한번 여기서 지지를 했지만은 슈팅 크게 나온 후에 아직까지는 한 번도 장기 이평 요선에 지지를 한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한번 주가가 살짝 하락세가 나와주면서 여기 지지를 한번 할 거라 생각하고, 거기서 반등이 한번 단기적으로 반등이 나와줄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요 박스권이 진행되고 있는 구간에 한번 갈 수도 있는데, 이후에 이 단기 고점 부분들 여기를 과연 뚫어줄 건지 혹은 뚫지 못하고 저항을 받고 내려왔을 때 다시 한번 더 이 장기 이평 이 녹색선을 터치를 한다, 하는, 한다든지 이런 거를 조금 주의 깊게 봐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을 터치했는데도 불구하고 이건 예상인데, 만약에 이 위에 저항을 맞아서 두 번을 이 녹색선을 터치한 후에 다시 한 번 더 반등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뚫지 못하고 내려왔을 때 요, 요 녹색선을 세 번째 터치한다고 생각한다면은 아마 지지를 받지 못하고 밑으로 빠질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일단 어떤 그런 차트의 흐름들이 이렇게 되, 이렇게 되고 있기 때문에 한번 조금 주의 깊게 봐야 될 것 같고, 일단은 뭐 지수나 이런 부분은 제가 뭐 이렇게 백 퍼센트 이렇다라는 거를 말씀드릴 수가 없으니까 일단 한번 조금 지켜보는 게 좋지 않나 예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 지금 계속해서 지수가 많이 재미가 없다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조금 있으면은 단기적으로나마 이렇게 상승 추세가 이어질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하락할 만큼 하락한 후에 다시 한번 더 반등이 나와줄 거기 때문에 단기적이지만은 조금 더 거기에 한번 기대를 걸어볼 만 하죠. 혹시 모릅니다. 바로 또 추가적인 슈팅이 나와주실지도. 자, 그래서 일단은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전에 추천드렸던 종목들 다 같이 봐왔고요. 자, 백만 원으로 천만 원 만들기 계좌 한 달간 칠월 한 달간 수익률 같이 보실 거고요. 조회를 눌렀을 때 지금 이천이십일 년도 칠월 달이고 칠월 한 달간 수익률 이십삼 점 오이 퍼센트, 저희가 최소로 목, 목표로 했던 이십 퍼센트 달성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팔월 달에도 최대한 이렇게 최소 목표가를 꼭 지키도록 한번 노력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팔월 달부터는 저희가 지금 기존의 회전율이 좀 많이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팔월 달부터 다시 한번 더 회전율을 조금 높이려고 지금 방향을 연구를 하, 바꾸는 걸로 연구를 하고 있, 했고요. 자, 그래서 기존에 추천드렸던 종목들이 많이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죄송한 마음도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도 나쁜 종목들이 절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 계속 홀딩하고 계시면은 충분히 제가 안내드렸던 목표가까지 충분히 슈팅이 나올 거기 때문에 꼭 홀딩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한번 팔월달 이제 회전율이 잘 나올지는 한번 지켜봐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칠월 말에 저희가 하는 행사가 있습니다. 결식 아동 후원하는 거고요. 자, 칠월 달에도 많은 분들이 후원을 해주셨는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자, 그러면 이제 후원을 할 건데 현재 지금 총 모금액이 이십오만 원이 모였습니다. 이제 기부하도록 할게요. 제가 미리 세팅을 해놨는데 잠시만요. 요 구간에서 지금 이십오만 원이고요. 이십사만 칠천 원.
저희 주식강남과 천사님분들 기부하는 걸로 동의는 필수만 하시고 선택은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 다음 단계로 저희 실시간 계좌이체 잠깐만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결제 완료, 이십오만 원 결제하는 걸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시간에 중간 과정이 길어서 잠깐 저 혼자 처리를 했고요. 자, 주식강남과 천사님들 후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십오만 원으로 해서 제 후원을 했고, 후원 내역 확인을 가보시면은 지금 이제 처리되고 있죠. 이십사만 칠천 원 내나 똑같이 삼만 천 원 해서 이십오만 원 후원을 완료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저와 함께 여기 후원에 동참해 주신 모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좋은 곳에 쓰시기를 바라면서 일단 이번 달도 후원을 마쳤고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팔월 달에는 여러분 모두 큰 수익 나시기 정말 바, 나셨으면 나시기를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가시기 전에 알람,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주광이었습니다.